안녕하세요. 저는 춘천 Hanmaum교회 박현희입니다. 제가 주인 되어 선택한 삶의 끝은 집안의 몰락이었습니다. 그러나 제 마음의 주인이 저에서 예수님으로 바뀌니 인생의 문제들이 풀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고난은 더 이상 제게 두려움이 아니었습니다. 지금부터 그 간증을 하고자 합니다. 저희 외가는 신실한 믿음의 가정이었어요. 이런 믿음의 가정에서 자라신 엄마가 예수님을 믿지 않은 아버지와 결혼을 하셨고, 아버지는 엄마를 교회 못 나가게 핍박을 하셨어요. 교회 가면 교회 불을 지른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엄마는 교회 못 나가셨지만 저희 자녀들은 교회 다니게 해주셨고요. 이런 엄마의 영향으로 어려서부터 교회 열심히 다니게 되었고, 그래서 저는 스스로 신실한 크리스찬이라고 생각하며 살았어요. 그런 제가 대학에 입학하자마자 지금의 남편인 남자친구를 사귀게 되었는데, 남자친구는 성실하고 인간관계도 폭이 넓어서 대학 시절 총학생 회장을 할 정도로 똑똑하고 능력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믿지 않았어요. 그때 남자친구에게 사랑한다는 연애 편지를 삼백 통 이상 받았어요. 그 첫 편지에 뭐라고 썼냐면, 도서관에서 공부를 하면 졸릴 텐데 너에게 편지를 쓰니 눈알이 굴러나올 듯이 맑다. 이렇게 썼어요. 문학소년이었죠. 이렇게 남자친구가 저를 생명처럼 사랑하니까 남자친구가 너무 좋았고 이 사람이 저를 행복하게 해줄 거라고 굳게 믿었어요. 그렇게 한참을 사귀던 중에 하나님께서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같이 하지 말라는 말씀을 주셨어요. 저는 그 말씀을 하나님 말씀으로 받고 군대에 간 남자친구에게 헤어지자고 편지를 썼어요. 그런데 남자친구는 절대로 헤어질 수 없다면서 군대에서 탈영해서 나왔어요. 저랑 헤어지느니 차라리 죽겠다고 기찻길에 뛰어들었어요. 그렇게 난리를 쳤습니다. 일이 이쯤 되니까 진짜 사람이 죽을 것 같았어요. 그래서 결국 하나님 말씀을 어기고 제 생각대로 제가 사랑하는 남자친구와 결혼하기로 결정해 버렸습니다. 하나님이 아닌 남자를 선택한 겁니다. 남자친구가 예수님을 믿지는 않았지만 저를 생명처럼 사랑하니까 저희의 결혼 생활은 당연히 행복할 거라고 믿었어요. 그리고 또 결혼하면 저를 따라 믿음 생활을 잘하게 될 거라고 굳게 믿었어요. 결국 많은 우여곡절 끝에 구 년을 사귀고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결혼하고 남편은 교회 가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저도 교회에 자주 빠지기 시작했고요. 점점 하나님을 멀리하게 되었습니다. 서서히 하나님에 대해 관심이 없어지기 시작하더니 나중에는 그냥 적당히 세상과 타협하며 살았습니다. 결혼을 하고 보니까 하나님보다 남편이 더 소중했고 하늘나라보다 이 세상이 더 좋아 보였습니다. 그렇게 일 년을 살았는데 어느 날 갑자기 남편이 이혼을 하자는 거예요. 기찻길에 뛰어들 정도로 사랑한다던 남편이 이혼을 하자고 하니까 인생이 쿵 하고 무너져 내리는 것 같았습니다. 이혼은 생각지도 못한 일이었거든요. 남편의 사랑을 굳게 믿고 하나님 말씀을 어기면서까지 결혼했는데 결과는 이혼하자는 것이었습니다. 남편을 그렇게 믿었었는데 이혼이라니요. 이혼이라는 말을 듣는 순간 저는 절대로 절대로 사람은 믿을 게 못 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런 남편의 배신에 저는 이 세상의 실상을 정확히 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에 모든 것을 다 알겠더라고요. 요한복음 일 장 오 절에 이 세상이 어둠이라는 것과 요한일서 이 장 십육 절에 이 세상은 육신의 정욕을 추구하는 곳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사람의 사랑은 변하는구나. 변하지 않을 것 같던 남편의 사랑도 변하는구나. 사랑하는 남편과 함께라면 이 세상 끝날까지 행복할 줄 알았던 제 생각이 완전히 무너지면서 이 세상 모든 가치관들이 와르르 깨져 버렸습니다. 그러면서 저의 시선이 처음으로 이 땅에서 하늘로 향하게 되었어요. 이 세상을 바라보던 저의 관점이 하나님의 관점으로 확 바뀌게 되었어요. 하늘나라가 실상이었고 이 세상이 다 허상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들었던 말씀들이 다 사실이라는 것을 그제서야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목사님께서 그토록 말씀하셨던 부활, 그 부활하신 예수님이 바로 나를 창조하신 나의 창조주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원래 나의 주인이셨구나. 예수님이 원래 나의 주인이셨는데 이 주인을 몰라보고 내가 주인의 말씀을 무시하고 내가 주인 되어서 결혼을 결정하고 결혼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너무 죄송했습니다. 그러면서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에 예수님이 주인이 아닌 사람의 아비가 바로 마귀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내 아비가 마귀였다니, 그 말씀을 보는데 난 그냥 지옥이구나 알겠더라고요.
내가 주인 되어 살아온 죄의 결과는 지옥이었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하나님을 믿는다고 했지만 결혼을 결정할 때도 내 마음대로 결정했고 인생의 크고 작은 결정을 할 때도 다 내 뜻대로 결정한 것이었습니다. 제 마음 어디에도 하나님은 없었고 하나님과는 상관없는 삶을 살았습니다. 제 인생은 제 것이었고 제가 주인이었습니다. 정말 가슴 아프게 통회가 되었어요. 그리고 그제서야 부활하신 예수님을 저의 주인으로 모셔드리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주인 되어 주시니까 삶이 변하기 시작했어요. 가정이 지켜지고 제게 고난이 와도 이제는 더 이상 상황과 환경에 휘둘리는 자가 아니었습니다. 저의 죄를 위해 죽고 부활하신 예수님의 사랑으로 잘 이겨낼 수 있었습니다. 그 당시에 남편은 수산물 도매업을 하고 있었는데 사업이 잘 되었어요. 하룻밤에 서울 수산물 시장에서 이 점 오 톤 트럭에 물건을 가득 싣고 내려오면 물건값이 거의 천만 원 정도가 되었을 정도로 덩어리가 큰 사업이었어요. 그렇게 사업이 잘 되다가 아이엠에프를 맞게 되면서 물건값이 서로 물고 물리고 하면서 결국은 망해버렸습니다. 그 당시에 저는 강원도 원통에서 교사로 근무를 하고 있었고 남편은 춘천에서 사업을 하고 있었어요. 저는 남편의 사업을 잘하고 있는 줄 알고 자금이 필요하다고 하면 그때마다 은행 대출을 내주었어요. 그러다가 천구백구십구 년 말부터 여기저기서 하나 둘씩 월급차비 들어오기 시작하더니 나중에는 거의 이억 정도의 금액이 들어왔어요. 이억이라니요. 헉 소리가 날 정도로 너무 놀랐습니다. 그 당시에 이억이면 제 월급으로는 겨우 은행이자만 갚을 수 있었고 원금은 그대로 남아서 평생을 갚아도 못 갚는 금액이었어요. 결국 하루아침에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리게 되었고 많은 빚쟁이들에게 시달리는 신세가 되어버렸습니다. 남편은 빚쟁이들에게 쫓겨다니느라 숨어 지내야 했습니다. 그래서 남편이 하던 가게를 제가 직접 나서서 처분해야 했고 또 많은 빚쟁이들을 제가 직접 상대했습니다. 밤에 불을 켜고 살 수가 없었어요. 집에 불이 켜지면 사람이 있는 줄 알고 빚쟁이들이 막 들이닥치니까 불을 켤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밤에는 깜깜하게 암흑으로 지냈어요. 하루는 퇴근해서 집에 왔는데 초등학교에 다니는 아들이 전화국에서 전화요금을 안 내서 전화가 끊긴다고 연락이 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들에게 어떡하냐 했더니 아들이 엄마 괜찮아요. 전화가 한두 번 끊기는 것도 아니잖아요. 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부모님께서 물려주신 이 층 양옥집마저도 다 날려버리게 되었습니다. 사업이 망하게 되자 그렇게 추진력 있고 능력 있던 남편은 완전히 무기력해졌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견디다 못해서 대학생들이 주로 사는 대학교 앞에 십 평 원룸 월세를 얻었어요. 근데 그 원룸이 워낙 좁으니까 짐을 챙겨갈 수도 없고 해서 그냥 밥공기 네 개를 챙겨들고 어린 아들 둘을 데리고 한밤중에 야간 도주하듯 그렇게 이사를 했습니다. 그곳에는 부엌도 없었고요. 가스레인지도 없었어요. 그냥 달랑 방 하나에 조그만 화장실 하나였어요. 신발을 벗고 들어가는 조그만 현관에 휴대용 버너를 놓고 밥을 해 먹으며 살았습니다. 반찬 살 돈도 없으니까 그냥 감자 한 박스를 사놓고 매일 감자와 김치, 감자와 김치만 먹고 살았어요. 그 당시에 저희 큰아들이 초등학교 이 학년 때였는데 운동화가 작아져서 발가락이 구부러져 아파도 신발을 사달라 소리를 못했어요. 저희 형편이 워낙 어려운 걸 보니까 어린애가 말을 못한 거죠. 언젠가 친정엄마가 저희 집에 오셨어요. 창문으로 아래를 내려보시다가 차 지붕이 다 까지고 벗겨진 허름한 차를 발견하셨어요. 남편에게 저렇게 허름한 차가 다 있네 하셨어요. 남편은 굵고 짧게 제 차입니다. 엄마는 아무 말씀도 못 하셨어요. 십오 년이 훨씬 넘은 거의 폐차 수준의 차였죠. 어느 날 제가 그 차를 운전하고 가다가 주유기에 빨간불이 들어왔어요. 주머니를 뒤져보니 이천 원밖에 없었어요. 주유소에 들어갔습니다. 얼마나치 넣어요? 이천 원이요. 얼마요? 이천 원이요. 제 얼굴을 빤히 쳐다보다가 기름을 넣어주더라고요. 또 자동차세를 두 번이나 못 내서 차 번호판을 두 번이나 뜯기기도 했어요. 그렇게 참으로 힘겹고 고달프게 살았습니다. 사업이 망하기 전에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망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망하게 해주시고, 망하지 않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망하지 않게 해주세요. 그런데 망했습니다. 그리고 남편과 저는 세트로 신용불량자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감사했어요. 사업이 망해야 남편이 주님께로 돌아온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때 목사님께서 시평 원룸으로 심방을 오셨어요. 이 층 양옥집에 살던 저희가 시평 원룸으로 이사간 것을 보시고 목사님께서 마음이 많이 아파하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라기 삼 장에 십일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저는 그 말씀을 하나님 말씀으로 받고 돈이 없어도 십일조를 꼭 하려고 노력했어요. 제가 드리는 십일조를 하나님께서 뺏어가시는 게 아니라 저를 위해 하늘나라에 차곡차곡 쌓아두고 계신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지금 당장 이 땅에서는 돈 한 푼 없지만 영원히 사는 하늘나라 창고에는 수억이 쌓여있고 비록 이 땅에서는 월세 단칸방밖에 없지만 하늘나라에는 내 집이 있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하늘나라에 내 집이 있다는 걸 알게 되니까 너무나 좋더라고요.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다 가진 자라는 말씀같이 제가 부자인 것을 알게 되었어요. 제가 부자더라고요. 제 주님이 계신 하늘나라가 너무나도 선명하니까 이 땅에서는 돈이 좀 없어도 상관이 없었어요. 물론 돈이 없으면 많이 불편하긴 합니다. 근데 예수님이 하늘 영광 다 버리고 이 땅에 오셔서 가난하게 되신 것은 바로 저를 부유한 자로 만들어주기 위한 것임을 알게 되었어요. 어머, 그럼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시면 내 빚은 다 주님 거고 주님 건 다 내 거네? 그 순간에 돈에 대한 모든 염려가 다 떠나갔어요. 내 모든 빚을 주님께서 다 해결해 주실 거라는 믿음이 생겼어요. 그러면서 이 땅에서의 삶이 나그네 삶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 땅에서의 삶은 휴가철에 잠시 바닷가에 가서 이박 삼일 텐트 치고 놀다가 돌아오는 것과 똑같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주님께서 부르시면 다 놓고 가야 하는 삶이었습니다. 그 당시에 제가 좋아하던 찬송가가 있어요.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은 알 사람이 없도다. 저는 이렇게 주님과의 사랑에 푹 빠져 살았습니다. 그때부터 시평 원룸에 살아도 불평하지 않았어요. 그런 저를 보며 남편은 행복해했고 남편과 제가 행복하니 아이들도 무럭무럭 잘 자라주었어요. 고린도후서 사 장 말씀처럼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해도 쌓이지 않는 삶을 살게 해주셨어요. 쫄딱 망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교무실에서 나처럼 행복한 사람이 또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며 살았어요. 그러면서 항상 기뻐하라, 범사에 감사라는 말씀은 저의 상황과 환경에 상관없이 누릴 수 있는 말씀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빚쟁이들이 제가 근무하는 학교를 어떻게 알았는지 학교로 찾아왔어요. 그때 저는 춘천에서 근무하고 있었거든요. 머리를 짧게 깎은 사채업자가 검은 장갑을 딱 끼고 교무실 안으로 들어와서 제 책상 앞에 떡하니 서는 거예요.
밖에 사람들을 몇 명 세워놓고 말이에요. 저는 너무 놀랐지만 그래도 손님이니까 가까스로 정신을 차리고 커피를 타드렸어요. 그리고 마음이 조마조마해서 했는데 커피를 다 마신 후에 그 사람이 에이포 용지를 책상에 탁 놓으면서 사채빚 오백만 원을 한 달 내로 갚겠다는 각서를 쓰라고 했어요. 정말 무서웠어요. 거기에다가 만약 이때까지 빚을 갚지 못하면 교사를 못하게 될 줄 알아! 협박을 하는 거예요. 사채빚은 이자가 매일매일 붙으니까 원금보다 이자가 더 무서웠어요. 저는 어떻게 할지 몰라서 그냥 그렇게 하겠다고, 빚을 갚겠다고 얼떨결에 각서를 써주었어요. 안 그러면 교무실에서 난동을 부릴 것 같은 거예요. 그 다음날 새벽기도 시간에 그 종이를 들고 가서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아버지, 이 종이 보셨죠? 어제 빚쟁이가 저를 협박한 거 다 들으셨죠? 이 날짜까지 빚을 갚지 못하면 교사를 못하게 한대요. 이 날짜까지 빚을 갚게 해주세요. 간절히 기도했어요. 어떻게 방법이 없으니까 날마다 새벽기도 시간에 나가서 빚을 갚게 해달라고 기도했어요. 그렇게 계속 기도했는데 잘 해결되지 않던 남편 가게가 잘 처분되어서 정말 신기하게 그날째 그 빚을 갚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의 기도에 응답해 주셨습니다. 그 당시에 이사를 네 번이나 다녔는데 어떤 때는 빚쟁이들이 자꾸 집 앞에 서성거리는 것 같으니까 너무 무서워서 이사한 지 두 달 만에 또 다른 집으로 이사를 가기도 했어요. 그렇게 많은 어려운 일들이 있었지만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저의 주인 되어 주시니까 잘 견뎌낼 수 있었습니다. 그때 제가 좋아하던 말씀이 빌립보서 사 장 육, 칠 절 말씀이었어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에 감사함으로 기도하면 주님께서 평강으로 채워주신다는 말씀이에요. 그 말씀을 믿고 모든 염려를 다 주님께 맡기고 기도했을 때 주님께서는 정말 평강으로 저를 채워주셨습니다. 고난은 여전히 있었지만 부활하신 주님께서 그 고난을 밟고 그 위로 걸어가게 해주셨어요. 그렇게 천구백구십구 년 말부터 이천십 년까지 십 년간 월급 차압을 당하며 살았습니다. 그러다가 남편이 다시 시작한 하수도 파이프 대리점 사업이 잘 되어서 이천구 년에는 육십억까지 매출을 올렸어요. 그래서 결국 이천십 년에 모든 빚을 다 갚았습니다. 십 년 만에 월급 차압이 풀렸습니다. 주님께 너무나 감사했어요. 그런데요, 그렇게 고생한 끝에 청천벽력 같은 일이 벌어졌어요. 이천십일 년에 제가 유방암 선고를 받았어요. 암이라는 소식을 들었을 때 남편과 저는 서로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이제 좀 살만해졌는데 그러나 잠시 후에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시라는 것이 생각났어요. 예수님은 나의 물질의 주인이셨듯이 내 생명의 주인이셨습니다. 돈에 대한 모든 염려를 다 주님께 맡기고 살아온 것 같이 암도 주님께 맡겨드렸습니다. 그리고 감사했어요. 십 년 동안 월급 차압을 당하며 고생했을 때 아프지 않고 모든 상황들이 좋아졌을 때 아프게 된 것이 감사했어요. 결국 하나님의 은혜로 수술을 잘 마쳤고 지금은 이렇게 건강하게 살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크리스찬 교사로서 학교에서 삼십오 명 정도가 모이는 기독교 동아리반을 운영하며 기쁘게 복음을 전하며 살고 있습니다. 모든 것을 지내놓고 보니 이 모든 것들이 다 주님의 은혜였음을 보게 됩니다. 내게 주신 남편도 고난도 다 감사한 일이었어요. 제 멋대로 판단 결정하여 불순종했던 저를 받아 기쁘게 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주님께 모든 영광을 돌려드리며 제 간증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